저기 왼쪽 위에 코스트 삼천 보이시죠? 그 삼천을 초과하면 안됩니다. 이천이랑 이천 안되고 천짜리 해야겠죠. 이렇게 삼천 딱 되죠. 나머지는 할 게 없어. 뭐 이렇게 갈 수밖에 없네요. R 버튼이 맵이고요. 음, 스타트가 어드밴스? 지피를 소비해서 부대를 파워. 아, 버프 같은 거군요. <laughs> 지피가 지금 있을 리가 있나. 음, 어쨌든 뭐 알겠습니다.
では行きますよ。ファイト！
레디.
応援してるからね。
三日月オーガス、ガンダムバルバドス、出るよ。
오, 이것이 오거스? 이름이 오거스인가요? 야, 괜찮네.
今だ。逃がさない。
뭐 한 거야?
落とすよ。
아, 근데 두 발뿐이에요. 이거 저격이야?
その調子で今後とも頼む。
일단 근본적으로 그건 것 같습니다. 근접인 것 같아요. 그래.
どこを見て る。
야, 샤아가 벌써 나왔어.
そこ。
꺼져라. 에? 샤아가 두 방에 갔습니다. 정말 깜찍하군. 뭐 이런 스테이지가 다 있어.
あいつは他と 違う。
어이, 샤아가 두 방에 간 마당에 너는 뭐 할 거야?
そろそろ仕掛ける。
네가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자, 이렇게 은폐를 했다가 가까이 왔을 때 이렇게 <laughs> 은폐 공작이다. 이것이 바로.
こいつどこを見てる。
내려와. 어쭈.
どこを見てる。
간지럽다. 최후의 발악이냐. 머신건을 살짝 맞았네요. 괜찮습니다.
外さない。
음, 좋네 이거.
遅い。
아, 이게 한 번 빗나가고 나면 delay가 좀 기네요. 자, 이제 어디야? 저기 있네. <laughs> 저기 무방비로 쫙 날고 있네. 근데 자크를 잡아야죠. 아니, 뭔가 이 기체는 아까 전에 그 내가 했던 건담이랑 뭔가 틀려.
それなら
일단 조작감이 묵직합니다. 묵직하고 가벼워. 뭔 소리야? <laughs> 묵직하면서도 가벼워. 그만큼 좋다는 거야. 예, 좋다는 소리예요.
どこ を見てる。
근데 기본적으로 근접이긴 한데 이렇게 두 발짜리가 있어. 근접기니까 그만큼 근접이 세겠죠.
外さない。
역시 역시 초획특전 값을 하는구만.
落とすよ。見つけた。
괜찮네. 뭔가 빠르지 않습니까? 아까 전보다. 가우! 여기 있었구만.
さすが。
거기서 거!
そんな。
오! 미리 올 줄 알고 예상으로 쏘고 있다니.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 공격이다.
これ以上は、これ以上は。
음, 안됩니다! <laughs> 죽겠다 이러다가. 이 가우 왜 이렇게 셉니까? 워워워, 원자폭탄이야. 원자폭격이야. 어떻게 해야 되지?
行くよ。
올라 이렇게 그냥 가는 거지. 야, 튀어 튀어 튀어.
艦が無事なのは敵の第一小隊が敵機を撃墜したか。
한 대 때리고 튀고. 아, 에? 뭐지 뭐지 뭘 하려는 거야?
そし て今後とも頼む。
뭘 너는 원거리.
落とすよ。
그래, 원거리를 하면 되지. 야, 근데 가오가 저렇게 셌었나? 원래 종이장 아니었나요?
外さない。
敵艦への損害が大きく。
落とすよ。
괜찮아, 이걸로 하면 돼.
その調子だ。
와, 그것 보세요. 역시 멀리서 해야 돼.
外さない。
얘는 바보 같은 게 앞으로
落とすよ。
敵艦大破。
쏘지 못하고 밑으로만 가능합니다.
気を抜くな よ。
出られない。
그렇기 때문에 정정당당히 해줄게.
こちらでも敵艦の撃沈を確認した。よくやった。
아다마. 별거 아니죠. 오, 확실히 근데 첫 번째 스테이지보다 난이도가 좀 올라간 감이 있긴 한데 여전히 너 왜 누워있냐?
よ し、オルガ、次は何をすればいい？
누가 잘해?
戦闘終了。
오르가 맞네요.
みんな無事だな。
이름이 오르가네. 미션 클리어. 어, 자신으로 샤 전용 자쿠 투 격파. 근데 자신으로라고 적혀있어야 되는데 자기로라고 하고 있어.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그런 건 상관없고, 자 갑시다. 어이, 나 깼어. 왔어. 환영해. 환영해줘. 너희들은 그런 거라도 해줘야지.
新しいダ イ ブ先ができたみたい。
아무것도 안 하려면. 미션은 크게 두 종류로 분류됩니다. 음. 버서스는 뭐 그냥 뭐 서로 붙는다는 거야? 일 대일 대전 그런 거 말하는 건가? 트리플 돔 그거군요. 그 검은 사면성이군요. 노데, <laughs> 노데미지 또 있네. 장난하나. 네, 내구도가 소모됩니다. 네모 버튼으로 내구도를 회복할 수 있다고. 음. 그게 지피가 든다고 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어. 음. 뭐 돈 별로 안 드네. 나 삼천 원이나 있다고. 부자라고. Yes. 음. 다른 건 뭔가 할 게 없죠. 기체를 바꿔야겠는데. 사 형태 해봤으니까 일 형태 해보죠. 이 뭐가 다른지. 애니메이션 봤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해봐야지. 생김새로 봐서는 뭔지 모르겠어. 네, 록이 되어 있네요. 이건 바꿀 수가 없고. 오, 이게 할 수 있다. 아, 아! 모르고 잘못 눌렀네. <laughs> 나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어떡해. 그냥 공격력 할까? 뭐 다른 건 쓸만한 게 없어 보이니까 그냥 가죠.
行っちゃうよ。いいよ、ファイト。応援してるからね。
오엔시대로 가라네. 응원하지 말고 돈 내놔, 지피 내놔. 건물을 이용해 공격을 회피. 이거 아까 전에 내가 했던 거 아닌가요?
三 日 月オーガ ス、ガンダムバルバドス、出るよ。
은폐 공격. 어, 잠깐만. 에? 엘 버튼을 눌러서 command mode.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소대를 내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네요. 야, 전략적이다. 어떻게 하네 이거. 오? 이렇게 지정? 잠깐만요. 안 되는데요. 어떻게 하는 거야? 니마. 어? 뭔가를 살 수가 있어. 아, 버프 같은 거군요, 이것도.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알 버튼 소대 누르고 이렇게 눌러야 돼요. 지금까지 거점으로 하고 있었어. 아, 죄송합니다. 어이 자크, 사죄해라.
こいつ
대신에 나 대신에 사죄해.
外さない。どこを見てる。
第二小隊が敵機を撃墜したな。
이제 뭐 기본적인 실력은 갖췄죠.
負けてられない。
오, 아, 이게, 아, 특수 공격이 바뀌었네. 뭔가가. 아니, 생각해보니까 지금 거의 비슷한 거 아닌가요?
落とすよ。
기술이 다 똑같은데? 일
外さない。
第一 小隊が敵 機を撃 墜したか。
형태랑 사 형태가 뭐가 다른 겁니까, 이거?
そろそろ仕掛ける。
その調子で今後とも頼む。
생김새도 비슷하고 말이야.
見つけたぞ。
아야, 검은 삼연성 맞네. 얘들 좀 어려울려나? 어, 어디서 자식아?
ま、落とすよ。
어디서 어디서? <laughs> 아하, 야, 삼 대 일이니까 불리하잖아 내가.
母 艦が無事なのはいい。 しかし戦場で何もしないわけにはい かない。
너희들 그거 쓸 거냐? 어? 그 제트 스트림 어택 써봐.
外さない。
써보라고 임마. 어, 피했어.
出ない。
역시 움직이는 상대는 잘 맞지 않습니다.
どこを見、
第一小隊が敵機を撃墜したか。
그렇지. 잠깐만, 저 녀석들 나를 무시하고 지금 화이트 베이스로 가고 있어.
調子で今 後とも頼む。
어디서 이 자식들이.
第二小隊は待機中だ。
상태를 동태를 살피다가
まだだ。何か指示はないか。
어이 어이 어이. 아, 이게, 이게 날 안 보는데? 자꾸 도망가.
どこを見てる。
어, 이 자...
危ないところだ。
야, 날 쳐다보지 않고 있는데 등
白って ば
感謝。
뒤에서 날 <laughs> 다 피하다니. 정말 대단한 녀석이야.
逃がさない。
뒤에도 눈 있는 건가, 자식아. 너도 그렇게 해봐.
もらった。
얘 뭐 하는 겁니까? 화이트 베이스 공격도 안 하고 뭐해 너.
お
꺼져라. <laughs> 역시 인공지능은 인공지능이었다. 그런 결론이 나왔네요.
腹減った。
뭐 나중엔 뭐 어려워지겠죠.
アトラのご飯が楽しみだな。
戦闘終了。
그렇다고 너무 어려워지면 안 되고 적당한 난이도가 좋아.
無事だな。
아, no damage. 아깝네.
음, 엠브이피 당연하지. 내가 얼마 잘 싸웠는데. 어이, 또 왔다. 환영해.
テレノ、あなた、また操作を間違えましたね。はあ、まったく、落ち着きがないんですから。
얘 아일레가 언닌가봐요.
もう、いいじゃん。
테레노가 동생이고.
結果的にはうまくいったんだから。
근데 테레노 머리 모양이 어디선가 많이 봤어.
アイレってばいつも細かすぎだよ。ねえ、君もそう思うでしょ？いい機会なので、あなたにも伝 えておきます が、あまりテレノを甘やかしてはダメですよ。
우리나라 전래동화에서 나 많이 나왔던 그런 뭔 응석을 받아?
私たちのミスは、ダイブするあなたの危険にもつながるんです。
난 지금 딴 얘기하고 있는데.
ほら、テレノはまずナビとしての基本から復習。
아니, 너무 태클 많이 거나요? 네. 원래 이런 게임은 태클을 걸면서 해야 재밌어.
心 得そのいち、常に不測 の事態を考慮するべし。
지루하지 않게.
そのに。やば、アイレがお説教モードに入っちゃった。誰か助けて。
스킵해줄게. <laughs> 내가 도와줄게.
行けなかったところに行けるようになっ たみたい。
사탄. 자브로에서 죽다. 아, 벌써 여긴가요? 벌써 자브로야? 지원 공급군의 자브로 침공에 대해 연방군은 모빌슈트 부대의 침입을 허용하고 말았다. 짐과 함께 요격에 나선다. 음, 내가 말이지. 아, 자브로 그 동굴 안속에서 싸웠던 그 거기군요. 좋아. 이번에도 바꿔서 해보죠. 남은 건 이거죠? 데스티니 건담. 에? 뭐야? 데스티니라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나는 지금까지 하이네길래 하이네 전용 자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데스티니였어. 미친. 이럴수가. 아니 어떻게 데스티니가 하이네가 탈 수가 있지. 심지어 도색까지 해놨어. <laughs> 주황색 자기 색깔로 도색을 해놨어요. 나 여기 왜 들어왔더라? <laughs> 어차피 못 사잖아 지금. 네. 네, 코스트가 안되니까 이대로 갑시다.
では、行きますよ。ファイト応援してるからね。
응원은 그만 좀 됐고 코스트나 좀 늘려줘. 삼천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코에. 어? 누구 코에 붙이라고.
よっしゃ、気合い入れていくぜ。
<laughs> 진과 데스티니의 조합이라니.
ブライトノアだ。よ ろしく頼む。
이번 미션이 그거였죠. 우리 기지를 지키면서 적 거점을 뺏는 거야.
そこだな。仕掛ける。
야, 이거 데미지 왜 이래? 아니, 아,
危ないところだ。
ようやく温まってきたぜ。
아까이가 네 번을 맞아 죽는데요?
感謝。
これならどうかな。
뭐가 이렇게 약해? 빔이라서 그런가?
よく見ておくのだな。
아, 지겹다, 샤하야.
実戦というのはドラマの よう に格好の良いものではない。
지겨워, 그만 좀 나와. 죽여주마.
포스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음, 거점이 많을수록 좋군요. 모든 게 좋아. 포스 레벨업을 하면 버프를 받을 수 있다. 아, 이거 아까 전에 봤던 그거구나. 이거를 포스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살 수가 있는 거였어요, 버프를. 내 지피인 줄 알았는데 포스 포인트였어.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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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이쪽을 먼저 가자. 야, 형님 왔다. 모셔라. 일 년 전쟁에 데스티니 건담이 왔다.
危ないところ。
어, 뭔 성능 차이야 이거.
感謝する。母 艦が無事なのはいい。
반칙이지만 나는 봐주지 않는다.
しかし、戦場で何もしないわけにはいかないな。
이르서나이. 잠깐만, 샤 벌써 피가 왜 저래?
危ない ところ。
오, 오, 방금 봤습니까? 나 특수 기능 썼는데 뭔가 날라갔어.
感謝す る。
어. 아, 한 번밖에 뭐 안 써지는구나 얘가. 이게 밑에 영이 차고 있어요. 저게 차면 또다시 쏠 수 있는 거야. 근데 그냥 날라가고 끝이냐. 저 기술도 어딘가에 용도가 있을 겁니다. 어딘가에 쓸 용도가 있을 거야. 그냥 날아가는 거지만 용도가 있을 거야. 자, 어디를 먼저 박살낼까요? C 먼저 갑시다. C. 어, 잠깐, 뭔가가 오고 있는데. 미션, 미션이라고 돼 있어. 너는 미션이면 당연히 뒤져야지.
母艦が無事なのはいい。
응.
しかし、戦場で何もしないわけにはいかないな。
어? 얘들 뭡니까? 그냥 죽이면 되는 거지. B에 먼저 왔네. B를 먼저 없애줘. 아, 아, 아. 이렇게 피하면 되지. 피하면서 쏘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오. 부스트 게이지는 신경을 쓰면서.
第 三小隊の損害が増えている。第二小隊が敵機を撃墜したな。
쉽구만.
いいぞ。
뭐 별거 없네요. 자, C를 갑시다. 혼자서 다 한다? <laughs> 하인의 방금 표정 완전 사악했다. 일 년 전쟁 때 건담을 두고 하얀 악마라고 했는데 하얀 악마?
第三小隊 が敵機を撃墜したようだ。このまま押し切れるといいが。
얘는 주황색 악마야. 감귤이야 너. 나 뭐야 아까부터 피했는데 피했잖아.
母艦が無事なのはいい。
이렇게 이렇게.
戦場で何もしないわけにはいかないな。
타이밍이 어긋나면 좀 참았네요.
拠点を制圧か。助かる。
하인의 색깔이 감귤색이야. 저기만 하면 끝이네.